오늘도 수많은 생각의 실타래를 풀지 못한 채 무거운 눈꺼풀을 들어 올리고 계신가요? 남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툭 던진 말 한마디가 가슴에 박혀 밤새도록 그 끝을 파헤치고, 일어나지도 않은 내일의 걱정 때문에 오늘의 평온을 저당 잡혀 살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유난히 섬세하고 예민한 당신의 마음은 때로는 세상을 아름답게 보는 안경이 되기도 하지만 때로는 스스로의 살을 베는 예리한 칼날이 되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일찍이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흔들리는 것은 바람 때문이 아니라 내가 그것을 꽉 쥐고 있기 때문이다. 손을 펴면 바람은 지나가고 그제야 고요가 찾아온다. 우리는 왜 이토록 예민함이라는 감옥에 갇혀 스스로를 괴롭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어쩌면 우리가 너무 성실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타인의 기분을 맞추려 애쓰고 내게 주어진 역할을 완벽하게 해내려 하며 혹시나 나로 인해 누군가 상처받지는 않았을까 끊임없이 되돌아보는 그 마음, 그 예쁜 마음이 오히려 독이 되어 돌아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지혜로운 쉼표에서는 그 예민함의 짐을 내려놓고 나이가 들수록 더욱 단단하고 자유로워지는 마음의 기술에 대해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생각이 많고 예민한 사람들은 대개 머릿속에 끊임없이 돌아가는 생각의 공장을 하나씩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공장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가동됩니다. 아까 그 사람이 나를 보고 비웃은 건 아닐까? 우리 아이가 나중에 잘못되면 어쩌지? 같은 불필요한 제품들을 쉴 새 없이 찍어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상태를 바람에 요동치는 호수에 비유하셨습니다. 호수 바닥에 무엇이 있는지 보려면 물결이 잦아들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생각을 멈추려 애쓰면 애쓸수록 더 큰 파도를 만들어냅니다. 생각을 없애려 하지 마십시오. 그저 아, 내가 지금 또 쓸데없는 생각을 찍어내고 있구나 하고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예민한 당신이 가장 먼저 배워야 할 기술은 모든 것을 깊이 고민하지 않는 용기입니다. 사실 우리가 하는 걱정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을 일이며 설령 일어난다 해도 우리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지나간 일에 머무르면 현재를 놓치고 오지 않은 일을 걱정하면 지혜를 잃는다고 하셨습니다. 완벽해지려는 강박도 내려놓으십시오. 세상에 완벽한 인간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부처님조차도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었습니다. 당신의 부족함은 실패가 아니라 인간다운 아름다움입니다. 당신이 완벽의 굴레에서 벗어날 때 당신의 영혼은 비로소 숨을 쉬기 시작할 것입니다. 또한 나와 관계없는 일에 당신의 귀한 감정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타인의 감정은 그들의 몫입니다. 누군가 화가 나 있다면 그것은 그 사람의 내면에서 일어난 불길일 뿐, 당신이 그 불 속으로 뛰어들 필요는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일은 놓아야 한다고 단호히 말씀하셨습니다. 타인의 시선이라는 감옥에서 걸어 나오십시오. 당신의 삶은 오직 당신의 것입니다. 잔잔한 종소리. 우리의 삶은 참으로 고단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생계를 위해 발버둥 쳤고, 중년에는 자식을 키우고 부모를 공양하느라 정작 나라는 존재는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거울 속에 비친 낯선 노인의 얼굴에서 우리는 잃어버린 세월을 발견하곤 합니다. 이제는 내려놓아야 합니다. 특히 자식에 대한 무거운 책임감과 걱정의 끈을 조금씩 늦추어야 합니다. 자식이 성인이 되었다면 그들은 이제 자신의 인생이라는 바다를 항해하는 선장입니다. 부모가 대신 노를 저어줄 수도 없고 그래서도 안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식은 내 소유가 아니라 스스로의 업을 따라 길을 가는 독립된 존재이다라고 하셨습니다. 부모의 지나친 걱정은 자식에게 사랑이 아닌 구속이 되고 자립심을 갉아먹는 독이 됩니다. 자식이 겪는 고난 또한 그들이 성장하기 위해 넘어야 할 파도임을 인정하십시오. 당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걱정이 아니라 내가 어떤 길을 가든 나는 너를 믿는다는 묵묵한 신뢰와 당신 자신의 행복한 노후입니다. 내가 행복해야 주변도 편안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내가 너 자신을 돌보지 않으면 누구도 너를 대신 돌보지 않는다고 경계하셨습니다. 이제는 남은 인생을 오롯이 나를 위해 쓰십시오. 가고 싶었던 곳으로 여행을 떠나고 배우고 싶었던 것을 배우며 그저 창가에 앉아 떨어지는 빗소리를 즐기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나를 아끼는 것이 결코 이기적인 것이 아님을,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자비의 시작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잠시 멈춤 물소리 강조.
많은 부모님이 자식들에게 단 한 푼이라도 더 물려주기 위해 노후에 최소한의 품위마저 포기하곤 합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평생을 바쳐 모은 재산이 자식의 행복을 정말로 보장해 주던가요? 부처님께서는 물질은 줄 수 있지만 그 물질을 현명하게 쓰는 법까지 줄 수는 없다고 하셨습니다. 과도한 유산은 형제 간의 우애를 갈라놓는 칼날이 되기도 하고 자식의 열정을 잠재우는 안일함이 되기도 합니다. 돈을 물려주기보다 삶을 살아가는 태도, 즉 지혜를 물려주십시오. 고난 앞에서 어떻게 평정을 찾는지, 작은 것에 어떻게 감사하는지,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몸소 보여주는 것보다 더 큰 유산은 없습니다. 또한 나이가 들수록 돈, 돈 하는 소리를 멀리해야 합니다. 돈은 물론 중요합니다. 노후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입니다. 하지만 돈에 지나치게 집착하면 당신의 영혼은 메마른 사막처럼 변해버립니다. 부처님께서는 재물에 집착하면 그 재물이 너를 지배하게 된다고 경계하셨습니다. 돈 이야기를 자주 할수록 사람들은 당신의 곁을 떠나갈 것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의 통장 잔고가 아니라 당신이 풍기는 따뜻한 인품과 향기로운 말 한마디를 기억합니다. 베풀 수 있을 때 베풀고 가진 것을 나누는 기쁨을 누리십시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돌아가는 인생에서 우리가 마지막까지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오직 우리가 지은 선업뿐임을 잊지 마십시오. 음악의 분위기가 조금 더 깊고 장엄해질. 살다 보면 불쑥불쑥 화가 치밀어 오르거나 가슴이 답답해지는 순간이 옵니다. 특히 예민한 사람들은 주변의 부정적인 에너지를 스펀지처럼 흡수하기 때문에 더욱 힘듭니다. 화는 마치 뜨거운 숯덩이를 손에 쥐고 타인에게 던지려는 것과 같습니다. 상대방이 다치기 전에 내 손이 먼저 타버립니다. 부처님께서는 화가 날 때 관찰자가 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화가 나는 순간, 아, 내 안에 지금 분노라는 불길이 일어났구나 하고 한 발짝 떨어져서 보십시오. 그 감정에 휩쓸려 소리를 지르거나 독한 말을 내뱉기 전에 단 세 번만 깊은 호흡을 내뱉어 보십시오. 숨을 들이마실 때 평온함을 마시고 내쉴 때 독기를 내보낸다고 시각화하십시오.
또한 나이가 들수록 감정적으로 격한 사람들을 멀리하는 단호함이 필요합니다. 습관적으로 남을 탓하고 매사에 부정적이며 자신의 감정을 타인에게 배설하듯 쏟아내는 사람들은 당신의 평온을 갉아먹는 좀벌레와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어리석은 자와 가까이하면 슬기로운 자도 결국 그 어리석음에 물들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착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강박을 버리십시오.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일 필요는 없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인연을 정리하는 것은 비겁함이 아니라 내 마음의 성전을 지키기 위한 거룩한 방어입니다. 고요하고 담백한 사람들과 차 한 잔을 나누며 삶의 깊이를 논하는 것만으로도 노후의 시간은 충분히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잠시 멈춤, 약 오 초. 오늘 우리는 생각이 많고 예민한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야 하는지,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무엇을 비우고 무엇을 채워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살아오며 겪었던 그 수많은 생각과 걱정들은 사실 당신이 그만큼 세상을 진지하게 살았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의 예민함은 사실 당신의 섬세한 사랑이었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그 사랑을 타인이 아닌 고생한 당신 자신에게 돌려주십시오. 애썼다. 참으로 고생 많았다. 잠들기 전 스스로의 어깨를 토닥여 주십시오. 꽉 쥐고 있던 손을 펴고 마음속의 생각들을 밤하늘의 구름처럼 흘려보내십시오. 당신이 마음을 비울 때 비로소 우주의 온 우주가 당신을 품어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자등명 법등명. 너 자신을 등불로 삼고 진리를 등불로 삼아라. 밖에서 구하지 말고 내 안에 고요한 빛을 따라가라. 오늘 밤 당신의 마음에 지혜로운 쉼표 하나가 찍혀 그 어느 때보다 깊고 평온한 휴식이 깃들기를 간절히 염원합니다.